안녕하세요, 엑스캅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케레스 약간 쏠리는 증상이 나타났을 때 해결 방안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저 증상이 이렇게 띄우자마자 어느 특정 지역으로 아니면 특정 방향으로 무조건 흐르는 그런 증상이 있을 때 대처 방향인데요. 지금 조종기가 트림이 좀 틀어져 있어서 그러는 경우도 첫 번째 있어요. 맨 먼저 볼 때는 조종기 트림을 맞춰 보셔야 됩니다. 근데 조종기가 0점 조정 잘 돼 있고 그렇다 그러면은 이제 조종기 문제는 아니겠죠. 그러면은 여기에 있는 PC 어시스턴트 소프트웨어를 연결을 해갖고 내부적으로 어디가 틀어져 있지 않나를 확인을 좀 해줘야 됩니다. 일단은 노트북을 좀 켤게요. 어시스턴트 소프트웨어는 지금 이렇게 띄워놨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다시 한번 뺐다 꼽아서 연결해 보겠습니다. 그럼 이 상태에서 지금 원안적으로 보면은 여기 모터 테스트에서 밑에 있는 거 ESC calibration이 있는데, 이거는 그 모터를 각 모터별로 100% 출력을 돌리는 그런 역할을 해요. 그래서 혹시나 calibration이 안 돼서 그럴 수도 있으니까 이거 테스트할 때는 여기는 날개 무조건 뺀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 있는 O를 눌러주시면은 6개 모터가 전속력 100% 속도로 돌아요. 그래서 그게 만약에 잘못돼서 그런 거였다면 이거를 해결해 줌으로 해갖고 이제 출력이 균등하면서 이제 뜨게 되는데, 이렇게 해도 안 될 경우에는 어딜 봐야 되냐면은 리모트 컨트롤러 여기 있죠. 여기 클릭을 하면은 여기 밑에 여기가 아니라 ESC 세팅인가요? 잠시만요. 좀 헷갈린데 어디였더라? 아, 여기네요. 툴. 지금 마지막으로 모든 거를 했는데도 안 되는 경우에는 이 IMU, 요게 IMU입니다. 여기 GPS면 이렇게 네모나게 여기 드론 기체 안에 들어있는 요게 IMU인데, IMU 요걸 클릭을 해주면은 여기 IMU calibration이라는 버튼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클릭을 해주면은, 그러면은 만약에 컨트롤러가 이제 틀어져서 쏠리는 증상이 나타났다 그러면은 이걸 한번 해줌으로 해갖고 그걸 해소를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 케레스 기체 같은 경우 띄우자마자 무조건 우측으로 이쪽으로 쏠리는 그런 증상이 나타났었는데, 지금 IMU calibration 한 다음에 하니까 이제 정상으로 좀 변했어요. 그래서 제가 정상으로 된 상태를 기준으로 지금 알려드리는데, 이렇게 attitude 모드, 그러니까 GPS가 잡히지 않은 모드다 하더라도 무조건 출력을 높이기만 하면 무조건 수직으로 상승을 해야 정상입니다. 그 상태에서 만약에 전후 좌우 어느 쪽으로든 약간이라도 쏠리면서 뜬다 그러면은 문제 소지가 있는 거예요. 그럴 때는 마지막에 지금 보여드린 것처럼 IMU calibration을 통해서 이 컨트롤러의 수평을 내부적으로 잡아줘야 될 필요가 있다는 걸 알려드립니다. 지금 잠깐 한번 날리는 거를 보여드리고 끝낼게요.
이 뒤쪽에서 제가 날린 시점에서 보면은 되는데요. 지금 여기 모드 1 기준입니다. 모드 1 기준으로 출력을 높일 때 얘가 정직하게 수직으로 뜨는지 안 뜨는지를 확인해 보시면 돼요. 일단 시동 걸었어요. 지금 attitude 모드입니다. 좀 위험하니까 제가 좀 조심스럽게 잡고 갈게요. 손 떼시면 별로 안 좋은데 제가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이 상태 이게 출력이고 위로 올리면은 어떤가요? 출력을 높이니까 바로 수직으로 뜨는 느낌이 딱 드시죠? 이게 정상입니다. 이렇게 출력을 높였는데 만약에 어느 방향으로든 쏠리면서 뜬다 그러면은 분명히 그거는 비정상이에요. 그럴 때에는 GPS 모드가 됐을 때 GPS에서 겨우 잡아줄 수는 있지만 계속 어떤 모터는 과부하를 계속 받게 될 거예요. 지금 다시 한번 해볼게요. 다 돌아가는 상황에서 출력만 높여볼게요. 출력. 바로 이런 느낌이에요. 출력 높이자마자 수직으로 뜨는 느낌. 이게 정상이라는 거 알려드리고 마치도록 합니다. 감사합니다.